안녕하세요. 파파디자인 임소장입니다. 오늘 인테리어 소개할 곳은 수완 중흥S클래스 1차 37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번 고객은 아파트 준공 때부터 약 15년간 거주하시다가 세월의 흔적과 너무 진한 갈색 톤이 싫으셔서 저희 파파디자인과 6개월 전부터 소통하셨던 고객이십니다. 유쾌한 아빠와 엄마 그리고 초등학교 자녀 2명이 함께 거주할 이곳은 어떤 스토리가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거실입니다. 공사 전 사진을 보시면 갈색 톤이 너무 진한 느낌의 거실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샤시는 인테리어 필름으로 리폼하였고 TV 벽면은 고밀도 MDF를 활용해 내구성을 높인 TV 반매립 작업을 하였으며 문도 같은 필름으로 마감해 일체감을 살렸습니다. 소파에서 바라봤을 때 걸레받이 없이 벽면이 깔끔하게 이어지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거실 천장에는 LG 최신형 에어컨 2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조명은 메인 조명 외에도 우물 천장 조명, 커튼박스 조명, 그리고 간접 조명을 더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특히 실링팬도 설치한 대형 아치형 우물 조명을 설치해 간접 조명만으로도 충분한 조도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거실 TV 벽면 천장에는 마그네틱 조명을 적용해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습니다. 바닥재는 베이지, 그레이, 화이트 톤과 잘 어울리는 동화 자연마루 이모션 블랑 제품을 추천드려 시공했습니다. 거실 다음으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은 주방입니다. 기존 싱크대 구조는 가스레인지 자리와 개수대 자리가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서 불편함이 많으시다기에 기역자 코너 부분을 활용해 오각형 형태의 설계를 제안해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싱크대 상부장 아래에는 간접 조명을 설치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고, 싱크대 개수대는 백조 깜부르떼 860, 수전은 폭포수 수전으로 구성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아일랜드 하부는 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매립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기존 싱크대와 치수는 동일하지만 조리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고민이 많았던 냉장고장인데요. 냉장고장은 추후 교체를 고려해 빌트인 구조로 제작하여 어떤 제품을 들여놓아도 깔끔하게 맞도록 했습니다. 특히 주방 쪽에는 고객님께서 매립 조명을 선호하지 않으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깜짝 선물로 기역자 10m 라인 조명을 시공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안방입니다. 안방 붙박이장 역시 고객 니즈를 반영해 맞춤 제작하였습니다. 기존 우물천장은 필름 작업으로 진행했고 간접 조명을 추가해 가성비 있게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또한 실링 팬을 설치해 더욱 쾌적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곳은 안방 욕실로 들어가기 전 화장대와 시스템 행거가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기존에는 다소 어둡고 좁아 보였던 공간이었지만 철거 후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변경하여 훨씬 넓고 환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또한 벽면에는 사각 거울을 설치해 개방감을 더했고 포인트로 펜던트 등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안방 욕실인데요. 고객님께서는 샤워 공간을 제외한 부분을 건식으로 사용하시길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외벽 쪽에 위치해 있어 추위와 결로에 취약한 공간이었는데요. 타일까지 철거를 진행하면서 기존 스티로폼 단열재를 제거하고 대신 아이소핑크를 사용해 단열 효과를 2배로 높였습니다. 또한 맞춤 샤워부스도 설치하였고 바닥과 샤워 공간까지 보일러 엑셀 작업을 진행해 더욱 따뜻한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고객님께서 슬리퍼 없이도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만족해 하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고객님의 아이방입니다. 여기도 LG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였는데요. 책상과 침대 공간을 제외한 부분에만 여닫이 거울문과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설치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바닥재와 조화를 이루도록 예린 매트 캐시미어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좌측 입구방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였는데요. 그리고 스타일러 매립할 수 있는 붙박이장도 맞춤 제작 설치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였고요. 또한 붙박이장을 맞춤 제작 설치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예린 매트 캐시미어 색상을 선택하여 세련된 느낌을 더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거실 욕실입니다. 조그마한 베란다가 있는 거실 욕실인데요. 터닝도어 손잡이는 교체하였고 인테리어 필름으로 리폼하였습니다. 여기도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타일까지 전체 철거 후에 방수 3회 작업과 단열 작업 후에 욕실 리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 천장 환풍기는 휴젠트와 일반 환풍기를 트윈으로 설치하여 더욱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맞춤 공사를 하였습니다. 기성 제품의 브론즈 파티션도 설치하였고 바닥에도 보일러 엑셀 작업을 연장하여 고객 니즈를 충분히 반영해 유니크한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현관과 전실입니다. 600각 포세린 타일을 시공해 공간이 넓어 보이도록 했으며 중문은 3연동 중문을 선택했고 내부에서 현관으로 시선이 집중되지 않도록 모루 유리를 적용했습니다. 신발장은 기존 위치에 리폼이 아닌 새로 제작했으며 좌측은 신발 수납 공간, 우측은 골프백이나 큰 짐을 보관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또한 현관 팬트리는 중문과 같은 화이트 컬러로 마감해 전체적으로 정돈된 느낌을 살렸습니다. 아이들 방학을 이용하여 약 6주간 올 리모델링을 했던 현장이었습니다. 공사 중간에 설이 있어서 공사 기간은 조금 더 소요되었지만 공사 현장에 오셔서 소통도 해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상 파파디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